장토라는 사람이 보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방식을 에크먼 장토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우리 일체식 차축의 조향장치, 뭐 차축이 있고 양쪽 연결돼 있죠. 그 다음에 kingpin, knuckle이 있는 구조에서요. 구조에서 자, 동력 전달 순서 어떻게 됐었죠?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핸들, 조향 핸들 맞습니까? 조향 핸들, 그 다음에 차축, 조향축이 조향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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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조향 조인트, 그 다음에 조향 기어 박스로 들어왔지 않습니까? 조향 기어 박스 안에서 어떻게 웜과 섹터 형식이라고 했죠. 웜 기어가 위아래로 움직인다. 그러면 섹터 기어가 회전을 한다. 섹터 기어가 회전을 할 때 pitman arm이 위아래로 움직였고요. Pitman arm이 드래그 링크를 끌었습니다. 자, 드래그 링크가 한쪽 어떻게 knuckle을 잡고 회전을 하게 되면 knuckle이 한쪽이 움직이면 반대쪽 쪽으로 어떻게 타이 로드를 통해서 동력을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. 그거죠. 예, 그 방식에서요. 자, 이렇게 차축이 있으면요. 차축과 knuckle이 이렇게 일정한 각을 가진다는 얘기죠. 요거는 타이 로드고요. 그래서 너클 각이 이렇게 꺾여져서 들어와 가지고 전체적인 모양이 뭘로? 사다리꼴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요 앞쪽에 사다리꼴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가 이 뒤쪽 부분이죠. 이 뒤쪽 부분을 잡고 좌우로 조향을 시킬 때 이 기울어진 각 때문에 안쪽 바퀴와 바깥쪽 바퀴가 꺾이는 각이 결과적으로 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방식을, 이런 원리를 이용한 것을 뭐라고 한다? 에크먼 장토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얘의 숨은 원리는 조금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 사다리꼴 모양의 경사진 부분, 이 변을 연장을 쭉 시키게 되면은 이 연장선이 어떻게 뒷차축의 정중앙에서 만나게 됩니다. 뒷차축의 정중앙에서요. 뒷차축에서 정중앙에서 만나게 되고, 그러니까 요 라인이죠. 요 라인, 요 라인 내렸을 때 뒷차축의 정중앙에서 만나게 되고, 뒷차축의 정중앙의 연장선이에요. 뒷차축의 정중앙의 연장선에서 어떻게 안쪽 바퀴와 바깥쪽 바퀴가 그리를 선회할 때 각을 꺾었을 때 원의 중심이, 이 작은 원, 큰 원의 중심이 이쪽에서 일치를 하게 된다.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앞차축과 뒤차축이 평행을 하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평행한 라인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었을 때 이쪽에 지금 보이는 각과 이쪽에 보이는 각은 이제 우리 초등학교 수학 시간에 억각이라고, 중학교 때 배웠나요? 억각이라고 해서 이 각과 이 각이 같이, 같은 각으로 크기가 같이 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